첫 번째 편 올라왔었는데 이번에 하이난 전지훈련 같이 갔던 이제 형님이시고요. 아무튼 쭉 팔 회차 이상 같이 함께해서 올릴 텐데 뭐 각오 한마디, 뭐 어떤 <laughs> 소감 어떠세요?
아, 백돌이 벗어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그렇죠. 많이 기대 놓고 많이 가세요. 많이 갔다가 돌아와서 빵! 오, good shot. 이제 그냥 뭐 그냥 때리면 이백삼십은 다 가네요. 그쵸? 브레이크를 걸어야 스피드가 확 늘어나면서 비거리를 확 뽑아낼 수가 있는데 하체.
브레이크가 상체요? 하체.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제가 한번 쳐볼까요?
네네.
음.
이거 다
아, 네. 여기서 좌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딛는 순간 탁 틀어서 끌고 데려오겠죠. 근데 여기서 그냥 회전만 하는 스윙들은 뭐 요 정도? 근데 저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뭐냐면 딛고 힙을 틀었을 때 허리가 삼십 도 정도 틀어졌을 때 잠깐의 브레이크가 걸려야 돼요. 어, 계속 돌아가면 안 돼요.
네네네.
네. 그래서 딛고 틀겠지만 약간의 브레이크를 걸어준다. 음. 그러니까 움직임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순간적으로 탁 브레이크를 걸어서 잡고 임팩이 되고 나서 따라 돌았거든요, 제가. 저희가 디딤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야구도 이렇게 딛고 던지고 축구도 딛고 차고 이 디딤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공을, 그러니까 에너지를 써야 되는 방향으로 너무 같이 던지면 파워가 자꾸 떨어지는 거지.
네네.
둘, 브레이크. 그렇죠. 안쪽. 백구십팔. 이거는 뭐 임팩이 정확히 안 들어가서. 자, 여기서 그냥, 그냥 스윙하면 안 돼요. 저희는 반동 패턴이 있어요. 압력이. 오른발, 딛고, 셋, 스탑, 턴. 그렇죠. 대기. <laughs> 다시. 다시. 오른발, 스탑. 그렇죠. 오, 그런 느낌도 괜찮아요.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스탑. 임팩트하고 잠깐 멈춰보세요. 크게 주고, 들어와서 브레이크. 그렇죠. 오케이.
아,
이백삼십삼. 오늘 약간 최고 거리기도 하고 어, 공격 각도나 디로프팅 대값 이런 건 좀 좋아요. 근데 약간 티를 좀 두껍게 맞아서 지금 약간 스매시 팩터 양은 좀 떨어지긴 하지만 결국은 오늘 주제 역시 그 비거리 요소 중에 약간 스피드죠. 지금 클럽 스피드. 어, 브레이크를 통해서 헤드를 더 빠르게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다가 예, 이건 손.
아, 아니에요.
음.
근데 제가 지금 손을 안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손 써야죠.
아, 그래요?
<laughs> 손을 써야 돼요. 예. 브레이크는 브레이크고 거기에 맞춰서 팔을 휘둘러 주는 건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 음. 아, 지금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이거는 그냥 딸려가는 거구나. 아니요, 팔 써줘야 돼요. 음.
그렇죠. 추가 가속을 붙여줘야 돼요. 데리고 와서 브레이크, 손. 그렇죠.
아, 근데
오케이. 근데 스피드는 확실히 팔을, 손을 추가하니까 올라가네요.
네네.
구십팔 마일 때 나오다가 백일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브레이크를 건다고 했을 때 손까지 브레이크를 <laughs> 걸면 안 돼. 느낌이. 네, 손까지 브레이크 걸면 안 돼요. 자, 오른발, 왼발, 브레이크. 오른발, 왼발, 브레이크. 이백삼십. 오케이. 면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오, 들어갔어. 이거 하나. 그렇죠. 느낌이 딱 들어간 소리가 났어. <laughs> Good shot. 어. 그러니까 요렇게 사실 너무 드라마틱하게 막 거리가 이십, 삼십 미터씩 팍팍 늘면 좋지만 절대 매직은 없다. 예, 과정을 저희가 이해하고 계속 연습하면 되는 거니까 스피드도 되게 괜찮고요. 여기서 스매시 팩터만 일 점 사팔까지 끌어올리면 이백오십까지는 충분히 넘어가겠어요, 지금. 음, 근데 저는 일단 클럽 스피드. 오케이, 좌우 반동 크게 주고 주면 줄수록 딛는 양도 심해지고 땡겨온 양도 되게 많아지고 연습이니까. 자, 충분히 갔다가 스탑. 오케이, 이것도 잘 들어갔다. 백삼. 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
스피드, 그러니까 팔을 적절하게 잘 써야 돼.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건다, 바디를 쓴다라고 해서 팔을 절대 안 쓰면 속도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지금 현재 형님 패턴에서 거리를 더 내려면 팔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무조건.
네, 네.
네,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아직 건들고 있진 않죠. 저희가 힘을 쓰는 원리만 자꾸 먼저 정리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오케이. 지금 패턴 좋아요, 형님. 지금 당분간은 계속 크게 크게 치세요. 음, 크게 크게 이동하고 임팩트 때 브레이크 딱 잡아보고 하체. 음. 자, 크게 갔다가 브레이크. 그렇죠. 물론 두꺼울 수 있어요. 힘을 자꾸 써주려고 하니까 여기서 좌우 패턴을 많이 주고 브레이크를 걸려고 할 때 디디로 가는 동작이잖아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임팩이 들어갈 때 이렇게 가서 맞, 맞으니까 충분히 좋은 동작이겠지. 음. 둘, 셋. 그렇죠. 좀 전달이 약했지만 어, 오, good shot.
어, 괜찮은 것 같은데?
Nice.
괜찮은 것 같았어요.
어, 끝에 약간 잘 걸렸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마무리 하나만 더 쳐볼까요? 음. 어, good shot.
사십오?
어, 나이스.
이거 하나.